안녕하세요, 블피입니다. 오늘 알아볼 꿀팁은 이겁니다. 씨씨 자막이란 유튜브 영상을 볼 때 유튜브 자체 내에서 키고 끌 수 있는 자막입니다. 보통 다른 언어 자막을 추가할 때 사용하는데요. 이 자막을 넣으려면 에스알티 형식의 자막이 필요합니다. 그 에스알티 형식의 자막을 만들 때 저는 Subtitle Edit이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합니다. 그럼 어떻게 자막을 만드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자막 스크립트를 작성합니다. 그 후 자막 스크립트를 모두 복사한 뒤 파일, Import Plain Text를 눌러줍니다. 그 후 이쪽 빈칸에 복사해둔 자막을 붙여넣고 오케이를 눌러줍니다. 그러면 알아서 잘 정렬돼서 불러와지는데요. 이제 자막을 넣을 영상을 이쪽에 drag and drop을 해줍니다. 그 후 불러와진 영상 preview와 소리 파형을 참고하여 자막을 정렬해 주시면 되는데요. 여기서 우리가 사용할 단축키는 에프 십일, 에프 십이, Shift 플러스 Enter 이 세 가지입니다. 먼저 자막 시작 지점에 에프 십일을 누른 뒤 씨씨 자막이란 유튜브 영상을 볼 때 자막이 끝나는 지점에 에프 십이를 눌러줍니다. 그 후 Shift Enter를 눌러주시면 다음 자막으로 넘어가집니다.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자막을 간단하게 정렬해 주시면 됩니다. 저희가 사용하는 단축키는 에프 십일, 에프 십이, Shift Enter 뿐입니다. 저는 어떻게 더 빨리 자막을 만들까 생각하다가 매크로를 활용해 보기로 했습니다. 먼저 제가 만들어둔 매크로 preset을 불러와 준 뒤 설정, 키보드 설정으로 들어가서 시작 단축키를 에프 십이로 변경합니다. 그리고 기타 설정은 영 점 영이 초로 둘 다 변경하면 끝입니다. 이제 자막 작업을 해보게 되면 보시다시피 에프 십이를 눌렀을 때 자동으로 다음 자막으로 넘어가집니다. 이렇게 되면 Shift Enter를 따로 누를 필요가 없이 이제는 에프 십일과 에프 십이만으로 굉장히 빠르게 자막을 정렬할 수 있습니다. 또한 Import Plain Text에는 유용한 기능이 있습니다. 먼저 Remove Empty Lines를 눌러주면 자막 스크립트에 쓸데없는 빈칸을 모조리 없애줍니다. 또한 이 기능은 한 문장을 자막으로 할지 두 문장을 자막으로 할지 정할 수 있습니다. 그 후 다른 기능 또한 유용한 게 많으니 눌러보시면서 용이하게 사용하시면 작업하기에 간편합니다. 마지막으로 자막을 유튜브 영상에 넣는 방법은 유튜브 스튜디오로 들어가 자막을 누른 뒤 원하는 영상을 클릭 후 자막을 업로드해 주시면 됩니다. 또한 유튜브 설정 자막 버튼을 클릭 후 자막 추가를 눌러서 업로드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. 오늘은 유튜브 영상에 씨씨 자막을 넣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씨씨 자막은 다른 언어의 자막과 같이 간편한 자막을 넣기에 정말 편리합니다. 이 영상이 유튜브 영상을 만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